안녕하세요, 겜도리입니다. 오늘은 냥코 뽑기, 냥코 티켓 여섯 장을 한 번에 돌려볼게요. 두 장, 두 장. 가자. 아이고, 내구려. 솔직히 지금은 이제 냥코, 방벽 냥코, 고양이 벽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잘 안 나오네요. 어, 캐릭터가 안 나온다 생각보다. 에이, 얘도 이미 만렙이고. 음, 생각보다 캐릭터가 잘 안 나오네요. 아이고, 이건 너무 슬퍼라. 오! 근데 이미 그 뭐냐, 이미 미래편을 다 깨가지고 이제 삼십 렙이어봐야 너무 슬프네요. 오, 그래도 붉은다리 고양이 에일리언의 엄강. 근데 이미 미래편을 다 깼어요, 여러분. 너무 슬퍼요. 어떻게 미래편 다 깨고 저기 삼십 레벨이 되냐고. 으, 너무 슬퍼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